자, 팔십 년대에 주사파들이, 김일성주의자들이 많이 나온 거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팔십이 년도에 주체사상파라는 사람들이 서울법대를 중심으로 나오고 한국의 운동권을 장악을 했죠. 그 전에는 피디라 그래서요, 일반 사회주의 계열이었는데 이 사회주의 혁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민족이 해방돼야 된다. 이걸 엔엘이라 그래요. National Liberation. National Liberation 엔엘 그룹이 모두 주사파는 아닌데, 이 National Liberation이라는 민족 해방, 즉 한국이 미제국주의자에 의해서 식민지 상태라다라고 주장하는 이 엔엘파 중에 대부분이 주사파, 주체사상파예요. 이미 해방된 북부조국의 힘을 빌어서 남부조국을 해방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엔엘 이퀄 주사파로 흔히 등치가 됩니다. 꼭 그런 건 아닌데, 근데 팔십 년대부터 왜 진정한 자주민주 통일이 안 되느냐, 미국 놈들 때문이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미국의 한반도를, 한반도 남쪽을 지배하고 있는 한 절대 자주도 민주도 통일도 안 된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나왔고, 북한의 김일성주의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김일성주의인데 뭐 이름을 그럴싸하게 주체사상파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한국의 대학생 운동권을 팔십 년대 이후에 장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요게 법원 판결문에 나온 내용을 당시 국가기관에서 기록으로 남겨놓은 건데요. 구십 년도에 총학생회장에 출마하는, 나중에 총학생회장들이 정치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이 친구들이 엠티 가가지고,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충성맹세하는 내용이에요. 위대한 수령님 김일성 동지와 우리의 지도자 김정일 비서의 만수무강 아래 이 한 목숨 끊어질 때까지 투쟁하겠다는 결의결단으로 나아가자. 위대한 수령 김일성 장군님을 따라서 숨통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죽음으로 혁명을 사수하겠다. 조국과 민족이 완전히 해방되는 그날까지 열사헌신하겠다. 김일성, 김정일한테 충성맹세를 하고 김일성에게 영혼을 팔아버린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사람들 자체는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김일성주의라는 영에 잡혀버린 겁니다. 우리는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이 김일성주의라는 영이죠. 이 김일성의 망령이에요. 이 망령들이 팔십 년대부터 너무 많이 번져버린 겁니다. 근데 재야에 머물 것이라고 생각했던 기대와는 다르게 이 사람들이 운동권, 한국의 주도적인 정치 세력이 되고 정치권에 집중적으로 들어가고 또 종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상과 이념을 가지고 투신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팔십 년대 이전까지 운동권은 노동운동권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노동운동가가 됐습니다. 근데 이 종교성, 김일성을 신처럼 떠받드는 게 주체사상 아니에요? 북한을 팔십 년 가까이 지배하고 있는 게 주체사상 아닙니까? 이거는 정치를 종교화시킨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마치 파송하듯이 김일성주의 이념을 가지고 사법시험을 봤다고요. 언론고시를 보고 다양한 전문 직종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각 영역에 김일성주의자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관심이 있고 운동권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김일성주의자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 사상과 이념을 그대로 가지고 투신을 한 겁니다. 교육계에 가서 교육조직을 만들고 노동계에 가서 노동조직을 만들고 언론계에 가서 언론조직을 만들고 수많은 조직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국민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지도층 지식인 엘리트 집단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주사파들이 너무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주한미군을 철수해야 되고 한미동맹을 해체해야 되고 그 연장선에서 반일 운동이라는 것도 나오는 거고, 일본 놈들이 꼭 미워서라기보다는 김일성이 얘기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전략이 갓끈 전략이거든요. 갓을 쓰고 있는 한국이 해방되려면 한쪽 갓끈이 미국이고 한쪽 갓끈이 일본인데 한미 관계를 끊어내기 어려우니까 한일 관계를 끊어버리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일 관계, 즉 반일 감정을 자극하면 반드시 미국과의 관계도 끊어지고 한국은 고립무원이 되고 우리는 해방시킬 수 있다, 즉 적화통일할 수 있다는 게 김일성의 이론이에요. 이걸 따라온 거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반일 운동하고 한국의 반국가적인 흐름이 굉장히 번성하게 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보는 거 아니에요? 주사파들이 많죠. 이건 좌파가 아니에요. 그냥 좌경화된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우리 주변에서도 젊은 사람들 좌파, 좌경화된 사람들이 많지만 그냥 불만이 많은 거예요. 이 세상에 대해서 삐딱하게 보는 정도지 주사파는 아니거든요. 근데 주사파들은 완전히 칼라가 다른 사람들입니다. 정치 종교인들이란 말이죠. 사실과 거짓에 대한 경계도 없고 혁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겁니다. 뭐 선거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 우린 누구하고 싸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주사파들하고 싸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양반들이 뭐 차별금지법이다, 온갖 반교회 입법도 가장 주도적으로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매우 지독한 반교회 정책 입법이 한국에서 창고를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켜내고 있는 거예요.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 대한민국이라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실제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총칼만 안 들고 있을 뿐이지. 근데 이 상황에 우리가 작은 전투만 바라보고 있으면 구분이 잘 안 돼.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헷갈린단 말이죠.
전쟁해야 될 건 뭐냐면요, 이 국가 차원의 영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런 전쟁을 시키는 거 아니? 국가 차원의 영적 전쟁을 수행을 해야, 그래야 중국을 열고 아랍을 열고 예루살렘까지 복음전에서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할 수 있는 강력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맷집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계에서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하게 벌어지는 곳이 어디냐? 전방 중에 전방은 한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서울이에요. 미국은 후방에 해당하고 이스라엘은 종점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잘 분간이 안 되고 혼돈 상태에 빠질 때가 많단 말이죠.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통해서 쌍, 상처와 쓴뿌리와 온갖 절망감, 이 집단적인 정서를 파먹어 들어가면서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케 하는 악한 영들이 한국에서는 주체사상이라는 이념과 이데올로기 같지만 사실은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영들, 이 견고한 진이 사람들의 마음을 파먹어 들어가면서 특히나 지식인, 지도층, 엘리트라는 사람들을 파먹어 들어가면서 팔십 년대부터 번식을 하다 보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사람하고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주사파들도 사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는 주체사상이라는 악한 영, 더러운 영, 추한 영들을 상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국가 차원의 영적 전쟁을 하는 사람들은 뭐냐면은요, 이 악한 영들을 쫓아버리는 거예요. 정신 차리게 만드는 겁니다. 주사파들은 대화가 안 돼요. 절대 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좌파, 좌경화된 사람들도 대화가 안 될 때가 많거든요. 워낙 이 상처로 또아리 들고 있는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팩트를 보여주면 변화되는 경우가 있지만 주체 사상파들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천지가 바뀝니까? 대화한다고? 안 바뀌잖아요. 통일교 신자들이 바뀌나요? 안 바뀝니다. 우린 뭘 해야 되냐면은 이게 단순히 그들의 종교 집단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사회에 폐해를 끼치는 정도에 머무는 게 아니라 국가 자체를 이런 방향으로 변형시켜서 북한처럼 교회가 없는 나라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남은 자들에게 이 국가 차원의 영적 전쟁을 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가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을 예수 이름 아래 무릎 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주체사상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신들은 깨어질지어다. 근데 이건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에요. 총칼을 들지 않은 영적인 전쟁, 어떤 면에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치열한 전쟁이 치러지고 있죠. 요만큼도 타협을 하면 안 됩니다. 이 밀리미터도 이 센티미터도 타협을 하면 안 돼요. 마귀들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면 지죠. 생각이 일어나면서 불편한 감정들이 일어나면서 물에 빠지는 베드로처럼 빠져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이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씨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계속 evil spirit, unclean spirit, demon들, 귀신들을 풀어서 사람들을 잡아버리고 끊임없이 파멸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체 사상의 진 평양은 예수의 이름으로 멸하니 무너질지어다. 한반도에는 이 김일성주의 망령은 예수의 이름으로 멸하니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 저주하듯 우리도 저주합니다. 그럼 그놈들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귀신 빠져나가서 정신 차리게 하는 것처럼 마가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듯 이 민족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선포하는 거예요.